인생은 한순간에 바뀐다고들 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을 만드는 건 놀랍게도 단 한마디의 말입니다. 오늘 저는 그런 한마디를 건넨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 합니다. 68세 김정순 씨의 이야기가 그렇습니다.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던 김 씨는 어느 날 우연히 만난 한 사람의 따뜻한 말 한마디로 인생이 바뀌었다고 말합니다.
그때 저는 모든 게 버겁고 힘들었어요. 스스로 가치가 없다고 느끼고 있었죠. 그런데 한 사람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지금의 당신도 충분히 가치 있어요.
그 말이 제 가슴 깊이 박혔어요. 만약 그 말을 듣지 못했다면 저는 여전히 그 자리에서 맴돌고 있었을 겁니다.
우리는 누구나 이런 경험을 한 적이 있을 것입니다. 힘든 시기에 내민 따뜻한 손길, 절망 속에서 건네진 위로의 말이 삶의 나침반이 되어준 순간, 바로 그 사람이 귀인입니다. 귀인은 특별한 사람이 아닙니다. 어쩌면 이미 우리의 곁에 있지만 우리가 알아차리지 못했을 뿐이죠. 그렇다면 이런 의문이 듭니다. 우리는 어떻게 진정한 귀인을 알아볼 수 있을까요? 수많은 인연 속에서 나의 인생을 바꿀 그 사람을 어떻게 찾아낼 수 있을까요? 심리학자들이 20년간 인생의 전환점을 맞은 1000명을 연구한 결과가 있습니다. 그들의 삶을 바꾼 귀인들에게서 발견된 5가지 특별한 공통점. 지금부터 그 비밀을 하나씩 파헤쳐 보려 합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모두 무료고 다음 영상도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귀인의 첫 번째 특징은 당신을 있는 그대로 인정해주는 사람입니다. 혹시 당신의 인생을 바꾼 한 사람이 떠오르시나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인생을 바꾼 건 큰 사건이나 특별한 성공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연구 결과는 다르게 말합니다. 인생의 전환점은 대부분 한 사람의 말 한마디에서 시작된다고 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그저 스쳐 지나갔을 법한 누군가의 한마디가 혹은 예상치 못한 따뜻한 손길이 당신의 삶을 새롭게 바라보게 만든 적이 있지 않나요? 62세 박명자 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한때 작은 가게를 운영했어요. 하루하루 열심히 버텼지만 결국 문을 닫게 됐죠. 가게 셔터를 내리는 마지막 날, 마치 제 인생도 함께 닫히는 것 같았어요. 너무 초라하고 실패한 사람처럼 느껴졌죠. 그때 오랜 친구가 찾아와 이렇게 말했습니다.
명자야, 가게가 잘 되고 안 되고가 중요한 게 아니야. 너는 그동안 얼마나 열심히 살았는지, 얼마나 애썼는지 그게 더 중요하지. 난 그런 너를 항상 자랑스럽게 생각해.
그 말이 가슴 깊이 울림을 줬어요. 가게의 성패가 아니라 나라는 사람 자체를 봐주는 느낌이었어요. 실패했다고 여겼던 제 인생이 그 순간 다시 빛나는 것 같았죠.
박 씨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실패한 순간에도 변하지 않는 관계, 그것이 바로 귀인과의 인연입니다. 귀인은 당신의 성과를 보고 평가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어떤 상황에 있든 그 자체로 소중하다고 느끼기 때문이죠. 또 다른 이야기가 있습니다. 전업주부로 살아온 65세 이선자 씨는 친구 모임에서 이런 말을 들었습니다.
넌 직장도 없고 평생 집에서 살았잖아. 그렇게 사는 게 편하지.
그 말은 선자 씨의 마음에 큰 상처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오랜 친구 정혜 씨는 달랐습니다.
넌 누구보다도 소중한 일을 해온 거야. 가족을 지켜낸 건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야. 나는 내가 참 자랑스러워.
그 한마디에 선자 씨는 다시 일어설 수 있었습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았던 자신의 노력과 존재를 진심으로 인정해주는 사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귀인은 당신의 보이지 않는 노력과 말하지 않아도 느껴지는 가치를 알아줍니다. 그들은 당신의 실패를 평가하지 않고 오히려 그런 순간에 더 따뜻한 시선을 보내줍니다. 혹시 지금 이 순간 당신의 곁에도 이런 사람이 있나요? 한번 떠올려 보세요. 내가 실패했을 때 아무 말 없이 옆에 있어준 사람. 그 사람은 아마도 이렇게 말했을 것입니다. 괜찮아. 넌 지금 모습 그대로 충분해. 이런 인연이 바로 인생의 선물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우리가 누군가에게 그런 귀인이 되어줄 수도 있습니다. 누군가의 실패와 아픔을 바라보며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는 것. 괜찮아. 넌 지금도 충분히 멋져. 그 말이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다는 걸 기억하세요. 귀인의 두 번째 특징은 당신의 가능성을 먼저 보는 사람입니다. 70세 평범한 남자가 제2의 인생을 시작한 이유는? 이 한 문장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누군가는 70세를 이제 인생이 끝나가는 나이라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누군가에게는 새로운 시작의 나이가 될 수 있습니다. 세상은 대개 현재의 모습만을 봅니다. 얼마나 성공했는지, 얼마나 많은 것을 이뤘는지 눈에 보이는 성과로 사람을 평가하죠. 그래서 우리는 종종 스스로를 이렇게 정의합니다. 나는 평범한 사람이야.
이 나이에 뭘 더 할 수 있겠어? 하지만 진정한 귀인은 당신이 지금 가진 것이 아닌 당신 안에 숨어 있는 가능성을 봅니다. 70세 이철수 씨의 이야기가 그것을 증명합니다.
나는 늘 평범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특별한 재능도 없고 대단한 경력도 없으니까요. 퇴직 후에는 하루하루를 그저 흘러가는 대로 살았죠.
그러던 어느 날 우연한 만남이 그의 인생을 바꿨습니다. 작은 모임에서 낯선 사람이 저를 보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철수 씨, 당신은 이야기를 정말 잘하시네요. 경험도 많고 사람들에게 힘을 줄 수 있는 이야기를 가지고 있어요. 이런 걸 강의로 나눠보시면 어때요?
한 사람의 따뜻한 시선이 평범한 일상을 특별한 재능으로 바꿨습니다.
처음엔 웃어넘겼어요. 내가 무슨 강의를 한다는 거지? 하고요. 하지만 그 한마디가 자꾸 마음에 남더라고요. 그 사람은 제가 스스로도 보지 못했던 모습을 봐준 거죠.
이제 이철수 씨는 정기적으로 강연을 하는 인기 강사가 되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에게 새로운 희망이 되고 있습니다. 비슷한 이야기가 또 있습니다. 64세 김영애 씨, 퇴직 후에는 하루하루 무료하게 지냈습니다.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았어요. 뭘 시작하기엔 너무 늦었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때 친구의 한마디가 그녀의 삶을 바꿨습니다.
영희야, 넌 늘 손재주가 좋았잖아. 그 예쁜 손뜨개 작품들 그냥 내 취미로만 남길 거야? 사람들에게 가르쳐줘도 참 좋을 텐데.
때로는 친구의 작은 관심이 숨겨진 재능을 일깨워줍니다. 오늘날 김영애 씨는 마을의 인기 손뜨개 강사가 되었습니다. 그녀의 교실은 단순한 취미 모임을 넘어 따뜻한 소통의 공간이 되었습니다. 귀인은 이렇게 당신의 잠재력을 현실로 끌어내는 촉매제입니다. 당신이 평범하다고 여기는 경험이 누군가에겐 값진 지혜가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사소한 재능이 누군가에게는 영감을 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귀인은 거창한 조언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때로는 작은 말 한마디, 사소한 관심이 인생을 바꿉니다. 넌 다른 사람 이야기를 참 따뜻하게 들어주는구나. 네 글에는 마음을 움직이는 힘이 있어. 내가 웃으면 주변까지 밝아지는 것 같아. 이런 말들이 누군가에게는 새로운 길을 여는 계기가 됩니다. 혹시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인생을 바꾼 한마디가 떠오르나요? 혹은 당신이 누군가의 가능성을 발견해 준 적이 있나요? 진정한 귀인은 당신이 보지 못한 잠재력을 발견해 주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때로는 당신이 누군가에게 그런 귀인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주변을 둘러보세요.
혹시 가능성을 잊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나요? 그 사람에게 이렇게 말해보세요. 넌 생각보다 훨씬 더 멋진 사람이야. 귀인의 세 번째 특징은 힘들 때 곁을 지켜주는 사람입니다. 당신이 가장 힘들었을 때 누가 곁에 있었나요? 인생은 잘 나갈 때만 빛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모든 것이 무너졌을 때 비로소 진짜 인연이 누구인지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성공의 순간에는 많은 사람들이 곁에 머뭅니다. 축하해주는 이들도 넘쳐나고 따뜻한 말들이 쏟아지죠. 그러나 중요한 건 내가 아무것도 없을 때 과연 누가 남아있는가입니다. 64세 최영애 씨의 이야기는 이 사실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남편이 사업에 실패했을 때였습니다. 잘 나갈 땐 주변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늘 웃으며 술자리를 함께하고 전화도 자주 오고 그야말로 인맥이 넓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사업이 망하는 순간 연락이 뚝 끊겼습니다. 아침에 눈을 떴는데 휴대폰이 조용하더군요. 평소라면 끊임없이 오던 메시지와 전화가 하루아침에 사라졌어요. 그때 느꼈죠. 아, 내가 가진 게 없으니 사람들도 떠나는구나. 너무 서글펐어요. 사람들에게 잊힌 것 같아서 더 외로웠죠. 그런데요, 매일 같은 시간에 전화해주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어떤 대단한 말도 하지 않았어요. 그냥 영희야, 잘 지내? 이 한마디뿐이었죠. 처음에는 괜찮은 척했어요. 응, 잘 지내. 그렇게 웃으며 넘겼지만 사실은 그 전화 한 통이 하루를 버티게 해줬어요. 어느 날은 통화를 하다가 갑자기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말끝이 떨리고 숨이 막히는 것처럼 울었어요. 그 친구는 아무 말 없이 기다려줬어요. 나중에야 이렇게 말하더군요.
괜찮아, 그냥 울어도 돼. 내가 듣고 있으니까.
최영애 씨는 말합니다.
그 친구 덕분에 견딜 수 있었어요. 아무 조언도 필요 없었습니다. 그냥 내가 여전히 누군가에게 소중한 존재라는 걸 느끼게 해준 것. 그게 가장 큰 위로였어요.
진정한 귀인은 어려운 시기에 곁을 지켜주는 사람입니다. 잘 나갈 때는 누구나 곁에 있을 수 있습니다. 성공한 사람과 함께하는 건 어렵지 않으니까요. 그러나 내가 실패하고 무너지고 아무것도 가진 게 없을 때에도 묵묵히 남아있는 사람이 진짜 귀인입니다.
67세 김동수 씨도 비슷한 경험을 했습니다.
퇴직한 후 모든 게 허무했습니다. 직장에서는 인정받고 존중받던 사람이었는데 그 모든 것이 사라지고 나니 나는 아무것도 아닌 사람처럼 느껴졌어요. 하루 종일 집에 틀어박혀 지냈죠. 그때 제 친구는 아무 이유 없이 매주 저를 찾아왔습니다. 이유도 없습니다. 그냥.
동수야, 산책하자.
그러더니 말없이 함께 걸었어요. 처음엔 귀찮고 불편했는데 그 시간이 쌓이면서 마음이 조금씩 풀렸어요. 그 친구는 특별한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저를 끌어내 주었어요. 억지로 위로하려 하지 않았고 그저 곁에 있어줬습니다. 그리고 그게 제겐 가장 큰 힘이 됐습니다.
이 두 이야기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귀인은 반드시 무언가를 해주는 사람이 아닙니다. 때로는 말없이 옆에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무조건 긍정적인 말을 해주거나 거창한 조언을 할 필요도 없습니다. 괜찮아. 내가 얼마나 힘든지 알아. 말하지 않아도 괜찮아. 그냥 내 옆에 있을게. 이런 짧은 말 혹은 말조차 필요 없는 그 존재가 큰 위로가 됩니다. 혹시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인생을 가장 힘들게 했던 순간이 떠오르나요? 그때 당신 곁에 있었던 사람이 누구였나요? 혹은 누군가의 어려움 속에서 묵묵히 곁을 지켜준 적이 있나요? 진정한 인연은 좋은 날보다 힘든 날에 빛납니다. 그들이야말로 진짜 귀인입니다. 오늘 잠시 멈춰서 생각해 보세요. 내가 힘들 때 묵묵히 곁을 지켜준 사람은 누구였나요? 혹시 지금 누군가가 어려움 속에 있다면 그 사람에게 이렇게 말해 보세요. 내가 여기 있어. 그냥 내 옆에 있을게. 이 한마디가 누군가의 삶에 깊은 울림을 줄 수 있습니다. 귀인의 네 번째 특징은 당신의 성공을 진심으로 기뻐하는 사람입니다. 당신의 성공을 마치 자기 일처럼 기뻐해 준 사람이 있나요? 살다 보면 의외의 순간에 진짜 인연이 누구인지 깨닫게 됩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곁에 있어주는 사람이 진짜 친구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성공의 순간에도 진심으로 나의 기쁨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사람, 이 또한 진짜 귀인입니다. 우리는 종종 예상치 못한 순간에 외로움을 느낍니다. 특히 내가 무언가를 이루고 잘 됐을 때 겉으로는 축하하는 듯한 말과 미소 뒤에 묘한 거리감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가끔은 이렇게 생각하죠. 저 사람 진짜 기뻐하는 걸까? 아니면 그냥 의례적으로 축하하는 걸까? 성공의 순간은 나 자신만큼이나 주변 사람들의 진심이 드러나는 시간입니다.
귀인은 당신의 성공에 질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당신보다 더 기뻐하죠. 66세 김은자 씨의 이야기가 바로 그런 인연의 가치를 보여줍니다.
나는 평생 가정주부로 살다가 60이 넘어서 작은 가게를 열었어요. 처음에는 자신이 없었어요. 이 나이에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죠. 그런데 가게를 열고 나니까 주변 사람들의 반응이 달라지더군요. 어떤 사람들은 겉으로는 축하하면서도 요즘 가게에서 잘 되는 사람이 어딨어? 그 나이에 괜히 힘든 일 하려는 거 아냐? 이런 말을 던졌어요. 괜히 시작했나 싶었고 마음 한켠이 무거워졌죠. 하지만 제 친구 순자는 달랐어요. 가게를 연 날부터 매일 찾아와 웃으며 응원했어요.
은자야, 내가 이렇게 새로운 걸 시작하다니 너무 멋지다. 정말 대단해.
그 말이 얼마나 큰 힘이 되었는지 몰라요. 장사가 잘 되는 날엔 제 손을 꼭 잡고 같이 기뻐해줬고 힘든 날엔 조용히 옆에 앉아서 제 이야기를 들어줬어요. 순자의 응원은 거칠애가 아니었어요. 진심이 느껴졌죠. 그 친구 덕분에 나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갖게 됐습니다.
귀인은 당신의 성장이 곧 자신의 기쁨인 사람입니다. 당신이 성공했을 때 함께 웃고 실패했을 때도 곁을 지켜주는 사람. 비교하거나 질투하는 대신 순수한 마음으로 당신의 성장을 축하하는 사람이죠. 또 다른 이야기가 있습니다. 63세 이정호 씨는 은퇴 후 취미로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그냥 심심해서 시작했어요. 그런데 그림이 점점 재미있어졌고 친구들에게 보여주기도 했죠. 대부분 오, 잘 그렸네 하고 가볍게 넘어갔어요. 그런데 제 친구 민호는 달랐습니다.
정호야, 네 그림 정말 따뜻하고 좋아. 너만의 색이 있어. 이거 전시회 한번 열어보는 건 어때?
처음엔 웃어 넘겼죠. 전시회라니 내가 무슨 화가라고. 그런데 민호는 진지했어요. 작은 갤러리라도 괜찮으니 시도해보자며 끝까지 격려해줬어요. 결국 용기를 내어 작은 전시회를 열었습니다. 사람들이 제 그림을 보고 감동하는 걸 보면서 놀라웠고 뿌듯했죠. 그런데요, 제가 더 감동한 건 민호의 반응이었습니다. 마치 본인이 상을 받은 것처럼 기뻐하더군요. 전시회가 끝난 후에도 제 그림을 여기저기 자랑하고 다녔어요. 그 친구의 진심 어린 응원이 있었기에 저는 지금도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정호 씨의 친구 민호는 단순한 응원이 아닌 정호 씨의 성장을 자신의 기쁨으로 받아들인 귀인이었습니다. 누군가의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하는 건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세상은 비교와 경쟁이 너무 익숙합니다. 나는 이렇게 힘든데 저 사람은 잘 되네. 왜 나는 못하고 있을까? 이런 마음이 들기도 하죠. 그래서 진심으로 기뻐해주는 사람은 더 소중한 법입니다. 귀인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 정말 잘했어. 내가 자랑스러워. 내가 해낸 걸 보니 나도 기뻐. 내가 행복해 보여서 나도 행복해. 이런 말들은 단순한 칭찬이 아닙니다. 그 사람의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하고 나의 기쁨으로 받아들이는 마음의 표현이죠. 혹시 당신의 성공을 진심으로 기뻐해 준 사람이 떠오르나요? 그 사람 덕분에 더 큰 용기를 낼 수 있었던 적이 있나요? 혹은 반대로 누군가의 성공 앞에서 질투보다는 진심으로 축하해 본 적이 있나요? 오늘 잠시 생각해 보세요. 성공의 순간에 내 곁에서 진심으로 웃어준 사람은 누구였는지, 그리고 지금 누군가가 새로운 도전을 하고 있다면 이렇게 말해보세요. 너 정말 잘하고 있어. 내가 얼마나 멋진지 알아? 그 한마디가 누군가의 꿈에 날개를 달아줄 수 있습니다. 귀인의 다섯 번째 특징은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주는 사람입니다. 그 어떤 위로의 말도 필요 없던 순간 따뜻한 밥 한 그릇이 모든 걸 대신했습니다. 살면서 우리는 수많은 위로의 말을 듣습니다. 힘내. 괜찮아질 거야. 내 옆엔 항상 내가 있어. 이런 말들이 순간적인 위로가 될 때도 있지만 가끔은 그 모든 말들이 공허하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왜일까요? 말은 쉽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진정한 귀인은 말보다 행동으로 진심을 보여주는 사람입니다. 작은 행동이 때로는 수백 마디 말보다 더 큰 울림을 줍니다. 거창한 도움이 아니더라도 조용히 곁에 있어주는 것만으로도 누군가의 삶에 큰 힘이 되어줄 수 있죠. 71세 조순자 씨의 이야기가 그 진실을 잘 보여줍니다. 몇 년 전 건강이 갑자기 나빠져 병원에 입원했어요. 가족들도 바쁘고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았습니다. 병실에서 누워 있으면 쓸쓸하고 외로웠어요. 몸은 아픈데 마음은 더 지쳤죠. 어느 날 친구가 말없이 찾아왔어요.
괜찮아? 라는 말도 하지 않고 그냥 제 곁에 앉더니 따뜻한 밥 한 그릇을 내밀었어요.
너 힘들 것 같아서 내가 좋아하는 된장찌개 끓여왔어.
그 밥 한 그릇을 받는 순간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큰 위로의 말은 없었지만 그 따뜻한 국물 한 모금이 마음까지 데워줬어요. 그 친구는 오래 머물지도 않았어요. 조용히 앉아있다가
잘 먹어. 밥 잘 먹어야 힘이 나지.
한마디만 남기고 갔죠. 그 짧은 방문이 제 마음을 따뜻하게 채웠습니다. 말보다 그 따뜻한 한 끼가 넌 혼자가 아니야 라고 말해주는 것 같았어요. 조순자 씨의 친구는 긴 말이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따뜻한 밥 한 그릇이 진심을 전하는데 충분했습니다. 진짜 귀인은 이렇게 말보다 행동으로 마음을 표현합니다. 화려한 위로 대신 조용한 동행, 힘내라는 말 대신 따뜻한 밥 한 끼, 괜찮아라는 말 대신 묵묵한 존재. 또 다른 이야기가 있습니다. 68세 박철수 씨의 경험입니다. 아내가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을 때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아무도 제 슬픔을 이해하지 못할 거라 생각했습니다. 사람들과 연락도 끊고 혼자 지냈죠. 그런데 제 친구는 달랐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매일 아침 제 집 앞에 커피 한 잔을 두고 갔어요. 처음엔 뭐야, 왜 이러지? 싶었지만 며칠 지나고 나니 그 커피가 기다려지더군요. 어느 날 제가 문을 열고 말했어요. 너 왜 매일 이러냐? 친구는 그냥 웃으며 말했습니다. 내가 혼자라는 생각이 들까봐. 그 말에 눈물이 쏟아졌어요. 친구는 무슨 위로의 말을 한 것도 아니었어요. 그냥 매일 작은 행동으로 나는 내 곁에 있어라고 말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 친구 덕분에 다시 세상과 연결될 수 있었어요. 그 조용한 커피 한 잔이 제 마음을 붙잡아줬습니다. 진정한 귀인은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줍니다. 거창한 위로의 말 대신 가만히 곁에 있어주는 것. 괜찮아라는 말 대신 따뜻한 차 한 잔. 힘내라는 말 대신 전하는 짧은 안부 문자. 우리는 종종 이렇게 생각합니다. 뭐라고 말해야 도움이 될까? 하지만 진짜 위로는 말이 아니라 작은 행동에서 나옵니다. 혹시 지금 떠오르는 사람이 있나요? 당신이 힘들 때 말없이 곁을 지켜준 사람, 특별한 말은 없었지만 작은 행동으로 큰 힘이 되어준 사람, 혹은 당신이 그런 사람이 되어준 적은 없나요? 오늘 하루 누군가에게 따뜻한 행동을 전해보세요.
긴 메시지나 멋진 조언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그저 한 통의 전화, 따뜻한 차 한 잔, 짧은 안부 인사만으로도 누군가의 마음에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진정한 인연은 가까이에 있습니다. 당신이 살아온 길 위에 지금 떠오르는 사람이 있나요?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을 이루었느냐가 아닙니다. 결국 남는 건 누구와 함께 했느냐입니다. 우리는 수많은 사람을 만나고 헤어지지만 인생을 바꾸는 진짜 인연은 생각보다 가까이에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귀인의 5가지 특징 기억하시나요? 있는 그대로 인정해주는 사람, 당신의 가능성을 봐주는 사람, 힘든 시기에 곁을 지켜주는 사람, 당신의 성공을 진심으로 기뻐하는 사람, 말보다 행동으로 보여주는 사람. 이런 사람을 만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내가 그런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누군가의 가능성을 알아봐주고 힘든 순간 묵묵히 곁을 지켜주는 것. 때론 말보다 작은 행동으로 진심을 전하는 것. 혹시 지금 떠오르는 사람이 있나요? 어떤 순간에도 변함없이 당신 곁을 지켜준 바로 그 사람 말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그 사람에게 이렇게 따뜻한 한마디를 전해보세요. 당신 덕분에 내가 참 힘이 됐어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여러분의 인생을 바꾼 귀인은 누구인가요? 혹은 여러분이 누군가의 귀인이 되어준 적이 있나요? 결국 우리는 누군가의 귀인이었고 또 누군가의 귀인을 만난 인생입니다. 당신의 따뜻한 이야기를 기다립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모두 무료이고 다음에도